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즐거운 불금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몸관리 최선을 다해서 관리해주세요. 건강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얘기할까 하다가 깨달음이 많은 이솝 한 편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목은 낙타. 인간은 처음 낙타를 보았을 때 낙타가 어마어마한 몸집에 매우 놀라 도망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낙타 성질을 얌전하고 온순한 것을 안 인간은 용기를 내어 낙타에게 다가갔다. 곧 낙타가 정신적으로 완전히 부족한 동물이라는 것을 알아챈 인간은 대담하게도 낙타의 입에 고삐를 채우고 어린하게 낙타를 몰도록 하였다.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쓰임새는 두려움을 극복하게 만든다. 여러분은 쓰임새 많아서 자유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